자, 이제 네, 여러분과 함께 과연 여러분의 지인은 우주소녀 멤버들의 각계각층의 지인분들 중에서 엄선해서 한 명씩 네, 지인의 TMI를 들어볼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요? 지인이 나온다고? 우주소녀 아니야?
네.
아, 엄마 아니야?
자, 과연 네, 첫 번째 TMI 영상 네.
나 누가 있지?
자, 과연 누구부터 함께 할지 네, 해녀 다영 양부터 네, 볼까요?
나와? 누구지? 아, 저요!
자, 화면 보여주시죠.
갑자기 뭐야?
안녕하세요,
뭐야?
비밀을 폭로하기 위해서 왔어요. 바로 우주소녀 다영이의 비밀을 폭로할 건데, 일단 다영이는 솔직히 진짜 너무해요.
아, 뭐야? 왜?
제가 진짜 많이 서운하다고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카톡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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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봐요.
나 뭐 왜?
근데 게임은 하는데 카톡은 안 보고 정말 제가 많이 서운했었죠. 그리고 다영이는 일단 하루에 5끼를 먹어요.
오.
되게 살이 안 찌고 말라 보이는데 되게 뭐 운동도 열심히 하지만 정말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제일 시시때때 없이 맨날 먹는 사진을 보내는 친구 중에 하나예요.
미나야.
정말 많은 양의 음식을 먹는 것 같아요.
많은 양이래.
비밀 폭로 됐나요?
<laughs> 아, 다영 양.
귀여워라. 귀엽다. 네?
네, 미나 양이랑 어떤 사이예요?
네, 미나 양이랑은 같은 해녀 출신으로서 <laughs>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쭉 친구 완전 절친 단짝인데요.
네.
단짝이지만 카톡을 잘 안 봐요, 제가.
왜요?
좀 시덥지 않은 것들 많이 보내요.
예를 들어서.
게임 뭐 무슨 곰돌이와 함께 하실래요? 맨날 이런 거. <laughs> 무슨 뭐 목숨 달라고 하면서 이렇게 카톡하고 그러다가 제가 가끔씩 한번 읽어주는데 그럼 읽고 답장을 안 해요.
네. 밀다.
제가 밀당.
네. 아, 밀다. 네.
네.
아니, 하루에 5끼를 먹어요?
이건 저희한테 TMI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익숙한 거여가지고. 아, 근데 제가 그런 시기가 조금 있어요.
네.
5끼를 먹는 때와
365일 중에 364일 정도.
안 먹는 때가 있는데 제가
그런 때가 있죠.
네.
요즘은 이제 다시 이제 아이돌 걸그룹 우주소녀 다영이의 생활을 위해서 3끼로 줄였어요.
아, 그래요, 네.
프로네요. 프로죠?
자, 프로입니다, 프로.
피아노. <laughs>
자, 제보해준 미나 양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미나야, 아직 지금 너가 하늘을 보고 있는 미나, 아직 미나 이거 다 전달해주세요, 여러분. 네. 미나야, 제가 지금도 내가 이거 들어오기 전에 카톡방에 숫자 9가 떠 있었는데 너가 9개를 보냈더라고.
<laughs> 네.
내가 이게 끝나면 바로 너의 카톡을 읽도록 할게. 고맙고 사랑해, 미나야.
아, 멋진 우정이네요. 네. 사실 오늘 음악 중심, 네, 생방이잖아요.